아들이 나와 함께 가고 싶은 곳은 막내 동생 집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법환 포구. 어린 시절 아들의 놀이터이자 힐링 공간이었던 곳.
아이고, 기억이 새록새록.
나 또한 옛 생각에 젖어든다.
야, 날은 아주 정말 기가 막힌 날이다. 이건 또 뭐냐? 하!
<laughs> 이거 전복 껍데기 아니에요?
야, 껍데기 이거 진짜 이거 큰 거네. 이걸로 자개 농하는 거잖아.
아, 이걸로요?
이거 여기 이거 자개 농이야. 옛날에는 이거 우리 이런 거 모아가지고 팔았다, 엿장수한테.
아, 그러면은 그거를
그 엿 몇 가닥 <laughs> 주면 그냥 엄마가 모아놓은 거 그냥 팔았다가 야단 맞지. 응? 여기 있었던 거니까 그냥 놔두자.
아니, 근데 저는 이렇게 바다를 보면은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야?
우리 아버지.
<laughs> 부산 사나이? <laughs>
바다만 보면은 생각이 많이 나세요, 어머니?
변하긴 변했지만 바다는 그냥 있고 너의 기억도 그냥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작년 11월 세상을 떠난 한 사람. 마지막 순간까지 아버지 곁을 지킨 아들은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남은 것 같다.
저는 그게 좀 많이 궁금했어요. 아버지 이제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네가 애썼지.
아니 뭐 저는 근데 거기 사실 이제 그 마지막에 모습을 그래도 머릿속에 남겼기 때문에 괜찮은데 엄마는 괜찮은지 그거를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장인어른. 괜찮지는 않지. 괜찮지는 않지만 니네 아빠하고 그냥 평생을 정말 내가 좋아했거든.
그러니까
내가 진짜로 좋아한 남자였어. 정말 내가 좋아한 남자하고 평생 좀 예쁘게 좀 살아봤었어야 되는데 먹먹해지고 그냥 그렇게 뭉클뭉클하지.
그때 유품을 정리를 하는데 이게 아빠가 항상 이거 그 주머니 많은 그거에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그렇지. 다 내 얼굴이네. 어?
헤어지기 좋은 날.
참, 뭐야 이거. 다 내 사진은 또 왜 이렇게 가져다녀. 미워서 갔으면서.
나의 옛날 모습부터 최근까지 사진으로 간직한 세월들. 떠난 남편이 지니고 다녔던 건 미련이 아닌 그리움과 추억임에 틀림없다.
그대 가는 그 길이
아휴.
강물처럼 흘러서 바람보다 더 멀리.
아들이 어렵게 꺼낸 진심 덕분에 마음의 짐을 조금은 덜 수 있을 것 같다.
엄마는 고맙게 생각해.
아니, 그래서 저는 이제는 엄마가 저한테 좀 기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기댈게요.
<laughs> 아니 뭐 그러니까 <laughs> 아니 진짜로 진짜로 이제는 엄마가 좀 더 편안하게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이제는 뭐.
그래서
어느새 든든하게 성장한 아들. 지금 이 순간이 말할 수 없이 행복하다.